어, 야!
선, 아, 선택해!
어, 뭐라, 어떻게, 어떻게, 어,
선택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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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해!
Come on.
아니! 안 돼! 얘네! 도망가! 풀고, 로건 풀고! 로건 풀고! 로건 바로 찍어, 바로 찍어. 안 돼!
어, 어, 나 여기 케첩 많아. 핫도그 좀 줘. 네.
오늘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또 의상을 한번 입어봤어요.
네, 맞아요. 조교 선생님, 오늘 저희가 피의 거짓을 제가 진짜 어려워했잖아요.
음.
게임 중에서 <laughs> 진짜 내던지고 싶었던 적이 열백 번은 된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이제 하리님을 알게 된 게 피의 거짓을 하고 나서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게 원래 이런 게 맞나 싶어서 다른 분들 방송하시는 거를 살짝 봤어요. 근데 마침 보고 있었는데 전문가가 한 분 계시더라고.
그때 마침, 음.
그래서 바로 팔로우하고 알게 돼서 여기까지 모시게 됐어요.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등생이 되고 싶어요. <laughs>
<laughs> 오늘 한번 A일지 F일지.
어, 어, 어.
<laughs>
연하리님입니다. 연하리님.
아니요.
게임 진짜 잘하시는
아니. <laughs>
서울좌, 우리나라 최고 트위치 최강 미녀 교수, 최강 취향, 최강 구속. 나는, 나는 좀 그래. 나는 좀 속바지는 속에 있어야 된다 생각해. 끝에가 살짝살짝 보이는 건 괜찮은데 너무 대놓고 어 속바지 입었다 막 이, 이거는 좀 그래. 팬티가 보이면 창피하니까 아예 다 안 입는 건 어떨까요? 아, 그거는 이제 어, 어.
아, 팬티가 보이면 부끄러우니까 팬티를 벗자.
아, 어, 어.
발상의 전환. 자, 비로소 오늘의 메인 콘텐츠.
음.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연하리님 모시고 소울 고수, 소울좌, 소울 매니아.
네, 연하린의 전적, 다크소울 쓰리, 엘든링, 그리고 피의 거짓 이렇게.
음.
<laughs> 일단 소울은 그렇게만 엔딩을 받고 또 이것저것 또 했지.
어, 어. 어, 어. 음.
공포게임은 근데 다 유기했는데.
<laughs> 아, 공포게임 맛집.
<laughs> 아, 반응 맛집.
어, 반응 맛집.
참고로 피구라도 소리 지르면서 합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소울좌 연하리님께 혼나가면서 한번, 근데 뭐 혼내시진 않을 거죠?
음.
제가 그래도 살 많은데.
<laughs> 저는 약간 친절히 알려드리려고 하는 편인데 제가 좀 표정을 잘 못 숨기는 편이라 예, 거기에는 조금 드러날 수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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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최대한 한번 그럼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출발. 근데 벌써 삼십삼 시간을 했네.
음, 엄청 많이 한 거, 내가 삼십삼 시간 했으면 엄청 많이 한 거야, 진짜.
왜 삼십삼 시간이지?
음.
저는 이거 엔딩 오십 시간대에 깨, 깨, 끝났거든요? 오십육 시간?
아, 그러니까 삼십삼 시간 됐으면은 거의 많이 했어야 되는데 <laughs> 왜 아직도 여기까지밖에 안 왔냐.
아니, 그러니까 왜, 아니, 그러니까 어디에서, <laughs> 아니, 어디에서 많이 힘드셨죠?
어. 저요? 그냥 모든 게 다 힘들었죠. <laughs> 시작부터 지금까지.
<laughs> 아,
네.
센세 잘 부탁드려요. 제발 엔딩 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팔, <laughs> 팔 좀 어떻게 할게요, 저거.
음, 네. 왜요? 제 팔이 어때서요?
저거 아주 개똥이거든요. 저는 친절히 알려드리려고 하는 편인데, 그래서 저거를 <laughs>
아니, 이거 투수가 이거 하라 그랬어요. 이거 얼마나 멋있는데. 이거 푸칙 이거 하는데.
이 팔 뭐였는지 기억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번 가볼까요, 옆에?
이거 아니에요?
옆에 가서 한번 써볼게요.
연습장? 네. 네.
여기 친구한테 가서 한번 써볼게요.
에.
이 친구한테 팔, 이게 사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네.
그러니까 보스가 왔을 때 이게 누른다고, 예, 누른다고 바로 안 나가고 시전 시간이 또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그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저는 친절히 알려드리려고 하는 편인데, 제가 일단은 뭘 할 거냐면 이제 <laughs> 내일의 인형이라고 등치 큰 바보가 있어요.
네. 네.
그 친구를 잡으면서 기본기를 한번 볼 거예요.
네. 네. 이유. 벌써 시- 시작해? 어떻게?
네.
어떻게? 아, 나 못해.
아니, 할 수 있어요. 자, 다리로, 다리로 고정하고 시선 아래로, 네. 가고 그냥 갑시다. 가서 그냥 패면 됩니다.
어디가 앞이야? 뒤돌아 있는 거야, 지금?
네네. 자, 패턴 엄청 쉬워요.
야이?
피하고.
아!
저는 친절히 알려드리려고 하는 편인데, 일단 가장, 아, 이, 한 번만 볼게요.
아. 아!
한 번만 볼게요. 보고 이야기할게요.
어? 땡! 아!
물량 먹고
어? 뭐 던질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다리 땅, 땅, 피하고. 아, 이거 더 안 보여, 뭔가. 왜 이렇게 아래에서 보니까 그런 건가? 띵.
이거 할 때도 다리 사이에서 그냥 패면 돼요.
아, 휘둘러도. 하나씩 천천히 해야겠다, 이거는 그냥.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피하고, 다시 돌아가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피하고, 아, 요렇게 그냥.
어, 그렇지, 그렇지. 좀 여유가 생겼죠. 어, 그러기 갈까요?
아, 어, 어. 이, 아!
빡! <laughs>
헤, 저기요! 그거 뜨지 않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 뜨지, 그거! 그거, 그거!
응, 응. 이렇게 한 번 샥 눌러서 이렇게 샥, 약간 샥 이런 느낌.
응, 응,
그래서 이 둥글둥글 도는 게 약간 기본 스텝이에요.
응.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샥.
음. 아, 지랄견이야.
가만히 좀 있어.
때리는 거 다 보고.
아, 뭐야. 아, 미치겠네.
아니, 이 개 이렇게 물약을 <laughs> 몇 개를. 저는 친절히 알려드리려고 하는 편인데.
가서 피해서, 아! 이건 몰랐어.
아, 아우!
어.
물약, 물약, 물약.
오케이. 이제부터 제대로.
응? 좋아요. 좋아요.
좋은 거 같아.
나쁘지 않아요.
아.
물약. Favorite 한번 써볼래요?
이거 아니야?
와이 와이. 그 세모. 방금 되게 무언가에 울부짖음이었는데. <laughs> 가봅시다, 다시. 오! 천천히 그러기 가, 가봅시다. 그렇지! 잡았다, 내 이놈! 남았다! 아, 몇 대 더 남았을 것 같긴 한데. 가서 그냥 개패! 빠지고, 빠지고, 한 번 빠지고.
아!
오!
예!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회피로. 뛰지 말고 회피로. 한 중간쯤 왔을 때 그냥 바로 잽시다.
에, 아, 여기 틈 벌어지면, 아, 네.
예. 아, 지금, 지금!
갑니다. 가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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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요, 가요!
저기로 지금!
가요!
지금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예.
여기 쭉쭉쭉 직진, 직진! 저거 먹고, 먹고, 먹고!
선생님, 선생님 왜 이렇게 흥분하셨어요?
먹고, 먹고! 여기 오른쪽으로!
아니, 선생님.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빨리, 빨리! 사다리?
네.
올라가자마자 방패병 있을 거예요.
네. 네. 어이!
저기 왼쪽 방, 방패병 친구가,
어이! 어이!
그래서 얘네를 먼저 잡읍시다.
Come on!
아니! 안 돼! 얘네! 안 죽었어요.
아, 안 죽었지, 안 죽었지.
안 죽었어요. 다행입니다.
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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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야! 누굴 선택해? 일로 가자, 그냥 일로.
가, 가, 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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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한테 가자, 얘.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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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얘가 날 것 같아.
와리가리 해, 어떻게 해봐!
얘가, 아!
해봐! 해봐! 해봐!
아!
해봐! 아, 미친!
이게 뭐야? 아!
구석에 꼈어!
어, 깜, 야! 야!
나가!
어서 싸워.
저놈이 따라왔구나. 안 잡고 갔더니 내 이놈.
어, 내 돈, 내 돈.
<laughs>
어, 잠깐만. 어, <laughs> 잠깐만. 어, 나 여기 케첩 많아. 핫도그 좀 줘.
아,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찐텐으로 소리 질렀네요. 괜찮으세요?
잠시 좀.
네. 그것 때문에 힘들지.
어. 화장실 좀.
그죠?
네.
좋아요. 죽는다. <laughs> 죽는다.
안 죽어! 안 죽어!
방금 왔던 길로 가면 이제 보스 잡으러 가는 길이긴 한데, 아, 오늘 딱 거기까지 그러면 목표로 한번 가보자.
음, 잡자. 한번 보고. 응.
좋아요.
도전!
근데 이 친구 굉장히 한번 지금은 맛보기 느낌이니까.
여러분! 네, 네.
Welcome to my grave.
<gasps> 빅토르.
This is where evolution becomes real. Fear me, for I am Victor, the champion.
어우, 어우, 어!
Open your eyes.
어우, 왜 그래?
Gaze upon the new world.
어, 노래 진짜 좋다.
와, 그런 게 눈에 들어와요? 귀에 들려요?
오, 막는 거. 오, 타이밍 근데 잘 잡네.
It's not over yet.
뜨지 말고 회피로.
I am the chosen one.
뭐야, 왜 빨간 게 계속 나와?
그렇지. 천천히.
아,
막았어. 퍼가했어. 스-, 스태미너 한 번씩 보면서 뛰지 말고 음, 한 번씩 채우고. 그렇지. 오! 피하기 박자 너무 좋아. 어, 딜욕심 선생님.
네.
<laughs> 오오. 물약. 어, 계속 이렇게. 그렇죠. 빙글빙글. 뛰지 말고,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이럴, 때릴 것 같을 때 회피한다 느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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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물약 먹을까요? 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어때요? 충분히 잡아볼만 할 것 같죠? 응.
어디 있어, 친구? 어, 있다, 왔다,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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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렇지. 회피를 진짜 잘하는구만.
어, 나, 나 지금 없어.
스태미나, 스태미나.
어, 없어, 없어.
그렇지, 그렇지.
어, 채우고, 채우고.
그렇지, 그렇지.
스태미나.
어. 달리는 거 좀 줄여보는 것만 하면 되겠다. 자, 이제는 천천히 해야 돼요.
아!
천천히, 천천히. 얘가 다 쇼하는 거 다 보고 해도 돼요. 이럴 때 한 대씩. 내리.
이샤! 안 돼!
아유,
안 돼! 안 돼! 아!
이거 그냥 번외 느낌으로 혹시 제가 이트 안에 깨면 미션 성공?
어, 완전 좋은 딜인데?
어, 이트 안에 깨면 혹시 일트? 아, 일트는 단가가 안 맞는데. <laughs> 오케이, 일단 이건 번외 편이니까.
뭘 오케이야. 이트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애교 부려보면.
<laughs> 아잉.
시작.
아, 떨리는구만.
아,
성공했으면 좋겠다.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손을 모으게 되는구나. 우와, 되게 가볍게 펴지는데? 엉덩이에만 계속 붙는구나.
It's not over yet. I am the chosen one!
뭐야?
아, 맞았다.
아, 못 때리다 놓고 있어. 우와! 나는 저거 꺼질까봐 급하게 막 가는데.
아! 싸가지 없이. <laughs> 싸대기를 때려. 아잉, 짧다잉. 오. 아, 내가 옛날 내 무기 리치에 너무 적응돼서 저 이 무기 처음 써봐요.
아,
변명입니다. 아, 진짜. 이건 안 된다.
팔박?
응.
와, 간다. 우와.
아이고. 공격 패턴이 엄청 빨라졌어. 아, 아쉽다.
아.
음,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laughs>
아, 서로 끝내려고 했구나.
아, 난, 난 이거 눌러서 끄고, 하리님 이거 눌러, 이거, 나 이렇게 끄고.
음.
오겜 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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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음.
<laughs> 오늘 고생 진짜 너무 많으셨고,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좀 간단하게라도 먹을 수 있으면은 먹고 택시 타고 뜨시게 해가지고 집에 가, 갈 때.
음, 음. 좋아요, 좋아요.
어, 어, 어.
오늘은 일단 다들 푹 주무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맛있는 식사 잡수시고
음, 음. 네, 벌써 다 막, <laughs> 봐. 이거 봐! 저, 저도 여기 방송에 놀러 가기로 했으니 그때 봬요.
끼들. 음. 아우, 맞아요.
갈게요.
에.
그냥 엽서나 찍고 갈래? 여기서 가까이서 하나, 둘, 셋.
음.